예, 안녕하십니까. 인포센스TV 이장입니다. 오랜만에 키보드 리뷰입니다. 이제 레오폴드 이제 에프씨 구백 알이라는 이제 그 체리사의 그 갈축으로 한 그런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유선이고요. 가격은 한 십만 원대 초반 주고 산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이거에 딱 이렇게 박스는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이 백사 키입니다. 예, 백사 키고, 어, 이제 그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예, 플라스틱 커버를 끼워 놓고 이걸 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나옵니다. 진짜 이뻐요. 일단 마감이 정말 괜찮습니다. 딱 봤을 때 어, 이 키보드 되게 비싸 보인다. 딱 이런 말이 자동으로 나와요. 아, 이 키보드 진짜 비싸 보이는 그런 키보드다. 실제로 싸지는 않습니다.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왜 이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했느냐? 이제 function key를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놓은 거예요. 그래서 잘 보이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이제 잘 엘이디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색깔을 집어넣음으로써 이제 오인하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한 겁니다. 예, 구성은 이렇게 케이블이 있고요. 그리고 function key 이렇게 키캡이 있고, 여기 보시면 이제 그 피에스투 그게 있습니다. 예, 그리고 여기 키를 바꿀 수 있는 집게 이렇게 있고, 게다가 그 키감을 한번 보실게요. 이게 딱 이렇게 눌러보면은 일단은 청축보다는 살짝 무거워요. 청축보다는 살짝 무거운데 되게 부드러워요. 청축보다는 무겁지만 굉장히 부드럽다. 어, 청축에서 갈축으로 옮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청축은 너무 시끄러워. 근데 이거는 소음은 상당히 줄였지만 청축의 그런 키감을 느낄 수가 있다. 아, 그리고 이 마감을 보면은 진짜 완성도가 높게 느껴지는 것이, 보통 싸구려 기계식 키보드는 이게 잘 안 눌립니다. 이런 끝쪽에서 이렇게 누르면은 잘 안 눌리는데 이 끝쪽에서 누르든 말든 잘 눌립니다. 그리고 이런 쉬프트 키도 싸구려 키보드는 가생이 눌리면 잘 안 눌리거든요. 부드럽게 잘 눌려요. 예, 부드럽게 잘 눌립니다. 정말 마감이 좋다. 딱 처음에 이 키보드를 만져본 순간 지렸습니다. 정말 부드럽고요. 어, 고급감이 느껴집니다. 정말 좋습니다. 어, 짜임새가 아주 이렇게 잘 만들어졌어요. 그리고 이 뒤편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이렇게, 이게 그 받침대가 있고 양쪽으로 이 가운데 이렇게 스위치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스위치가 달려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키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. 이 키를 변환하는 그런 기능입니다. 이거 자세한 거는 설명서를 보시면 나와 있어요. 이것저것 뭐 키를 바꿀 수 있는 스위치인데 이 전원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바꿔야 합니다. 예, 그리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에프씨 구백 알, 예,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사이로 이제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유에스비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잭이 있는데 정말 마감이 괜찮습니다. 한성 쓰다가 레오폴드 쓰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역시 메이커를 써야 돼. 아, 아, 왜 사람들이 갈축을 쓰는지 이제 이해가 되네요. 이 갈축이 진짜 가장 인기 있는 축 중에 하나거든요. 청축보다 요새는 갈축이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얘는 특이한 게 이 불이 이제 보통 이제 function key 이런 거 누르면은 원래 여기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와요. 이렇게 이렇게 num lock, 이게 스, 스크롤 락 이런 게 여기에 들어온다. 캡스 락. 희한하죠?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. 원래 보통 여기에다 이렇게 들어오겠는데 약간 originality를 좀 버린 거죠. 예. 예, 이상 그 레오폴드 에프씨 구백 알, 어, 이거 유선 체리 사이 갈축 키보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